다음은 충청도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충남 부여군에서는 전국적으로 자랑할 만한 달콤한 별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매년 사월이면 축제까지 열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확인해 보시죠.
백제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천혜의 고장 충남 부여. 이곳에는 오이, 밤, 표고버섯 등 대표 농산물 식품이 있는데요. 이 가운데 새콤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부여의 별미가 있습니다. 바로 빨갛게 잘 익은 방울토마토인데요. 부여군 세도면에 자리한 한 비닐하우스 농가에는 이 방울토마토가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부여를 대표하는 농산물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는 보통 모종을 심고 나서 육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에 수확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넝쿨 사이로 주렁주렁 매달린 새빨간 방울토마토가 보는 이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와, 이 새빨간 방울토마토 지금 따고 계셨던 것 같아요. 지금이 수확 시기인가요?
예, 예. 그것은 심는 시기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아, 예. 대략 이렇게 하면 오월 달까지 수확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실내에서는 연중 재배가 가능한 방울토마토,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일일이 이렇게 다 직접 따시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요?
와, 힘드시겠다.
부여 방울토마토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 세도면 지역에서 토지 재배가 처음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전국 최대 규모의 방울토마토 주산지인 부여군 세도면은 금강의 맑은 물과 비옥한 토지, 그리고 많은 일조량 덕분에 방울토마토 재배의 최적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봤을 때는 당도가 엄청 많아 보이고 지금 만져봤을 때 엄청 단단해요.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봐야 또 이게 맛을 알죠.
갓 수확한 방울토마토, 과연 맛이 어떤가요?
음! 와, 과육이 엄청 많아요. 과육이. 그리고 엄청 단단하네요. 음! 달콤하다. 음! 진짜 달콤하다.
이번에는 방울토마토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볼 차례.
음!
부여의 특산물인 방울토마토는 아주 특별하게 활용된다는데요. 샐러드에 들어가나 했더니 어, 이거 겉절이 아닌가요?
우와, 맛있겠다.
예, 토마토가 예, 토마토 겉절이.
어머, 김치에 토마토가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우리 이렇게 토마토를 많이 섞어서 먹어요.
<gasps> 우와, 벌써부터 이 새콤달콤한 향이 올라오네요.
예. 그죠?
우와, 빨리 먹고 싶다.
예, 너무.
<laughs>
방울토마토가 들어간 겉절이, 정말 색다르죠? 그런데 부여에서 먹을 수 있는 별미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새콤달콤한 방울토마토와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은 콩나물.
그리고 바다의 불로초라 불리는 해조류 톳이 함께 만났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먹기 좋은 인기 만점 메뉴 카레에도 이 방울토마토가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특유의 달콤함이 더해져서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정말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메뉴뿐인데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와, 이 방울토마토의 화려한 변신이네요. 이게 지금 어떤 요리들이 있는 거죠?
토마토 겉절이.
아, 네.
예, 그리고 샐러드.
와.
샐러드가 인제 야채하고 곁들여서 먹으면 좋아요. 그리고 인제 솥밥.
음. 우와.
예, 콩나물밥에다가 인제 토마토를 넣으면 단맛이 우러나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카레. 예.
오.
부드럽죠, 더.
<gasps> 와, 진짜 많은데 저는 가장 궁금한 게 밥에 토마토를 넣어 먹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예. 음. 아우, 밥에 토마토 넣으면 엄청 좋은데.
네.
방울토마토 콩나물 톱밥, 양념간장에 쓱쓱 비벼 먹으면 되는데요. 미소 리포터 어때요?
우와, 이 밥하고 방울토마토의 조화가 괜찮네요.
예.
맛있네요.
예, 맛있어요.
음.
예.
톡까지 들어가서 그런지 진짜 건강식이네요, 얘는. 음.
자, 이번에는 방울토마토 겉절이를 한번 맛보는데요.
토마토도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또 잘 먹습니다. 음! 우와!
향이 너무 좋죠.
아니, 얼마나 맛있으면 말을 못 이어요.
아니, 이 방울토마토의 새콤달콤한 맛이 겉절이랑 어우러지니까 더 극대화되네요, 맛이. 음.
또한 방울토마토를 넣은 카레는 상큼함이 더해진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어 미소 리포터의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방울토마토를 활용한 최고의 밥상이네요. 자, 이번에는 방울토마토를 활용한 특별한 디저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이곳에서 이 방울토마토를 활용해서 특별한 디저트를 만든다고 들었거든요.
방울토마토를 이용해서 이렇게 맛있는 한과를 만들고 있어요.
삼십 년 전통의 손맛이 담긴 방울토마토 한과. 만드는 과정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우선 방울토마토를 갈아 즙을 내주고 찹쌀가루에 넣고 함께 반죽해주는데요.
어, 우리 따님분은 어머니랑 이렇게 같이 일하신 지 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네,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정도?
네.
헉, 그럼 혹시 그 전에는 다른 일을 하셨나 봐요?
네, 저는 셰프로 계속 일을 했었어요.
아, 그럼 어떻게 같이 일하게 되신 거예요?
어, 어머니가 이걸 한 삼십 년 동안 하셨는데 제가 프랑스, 중국, 영국, 호주 이렇게 사 개국을 다니면서 요리를 전공하고 셰프로 일을 했는데 해외에 다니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하신 이 토마토 한과가 너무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가업을 이어받고 싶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모녀가 함께 만드는 방울토마토 한과. 한과의 기본이 되는 반대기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 한창인데요.
와, 오, 이게 익힌 건가 봐요.
예.
오, 그럼 이제 이 반죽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요?
아, 이 방망이로, 방망이로 이제 치대, 꽈리가 날 정도로 막 이렇게 치대요.
아, 어머, 어머. 음.
방울토마토 즙이 들어간 반죽을 열심히 치대고 이후 반죽을 펴서 네모 모양의 반대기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반대기 반죽 만드는 거죠?
예, 예.
오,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
이것을 이제, 예, 이걸 이제 건조를 판판하게 펴서, 어, 두께도 똑같이 해갖고 건조, 건조시켜서 이제 재단하면 그게 반대기예요.
어, 이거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표정들이 왜 그러세요?
더 해야 돼요. 백 번 더 치셔야 돼요.
<laughs> 백 번 더 해야 된다고요?
한과 만드는데 이 정도로 많은 준비를 해야 한다니 정성이 남다르죠? 반대기는 한과의 바탕이 되는 쌀 조각을 뜻한다고 합니다. 삼에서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재단해 건조시킨 반대기를 낮은 온도에서 한 번, 높은 온도에서 또 한 번, 이렇게 기름에 두 번 튀기면 부풀어 오르는데요. 이것이 한과로 변신하는 겁니다. 이제 남은 작업은 조청과 고물을 묻히는 작업인데요. 방울토마토를 활용해 만든 조청을 묻히고 이후 쌀가루 고물을 골고루 묻혀주면 삼십 년 전통의 맛 방울토마토 한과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울토마토를 활용한 특별한 디저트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아까 열심히 만든 <laughs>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엄청 바삭바삭하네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보다 막 그렇게 달진 않네요.
토마토를 넣어서 조청으로만 무치니까 저희 한과는 안 달고 깊은 맛이, 먹을수록 깊은 맛이 나고 구수하다고.
한과 이외에도 과즙과 개성주악까지 방울토마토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충남 부여의 새콤달콤한 별미 방울토마토. 이 방울토마토를 활용한 다양한 음식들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잘 보고 왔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 방울토마토를 먹기만 했지 이렇게 겉절이라든지 또 카레로 활용될 줄은 전혀 몰랐었는데요. 특히 부여 세도면의 방울토마토는 단맛이 강해서 식혜에 넣어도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이 달콤한 맛으로 식혜 풍미를 한층 더 높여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방송 참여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케이엔엔 굿모닝투데이 카카오톡 채널로 방송 후기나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다양한 선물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저희 방송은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케이엔엔 제작소에서 다시 보기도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도 바라겠습니다.
네, 화요일에 굿모닝투데이 오늘 제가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더 새로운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